신고내역 조회 화면에서 신고일자, 사업자 등록번호, 정보 공개 여부를 선택 후 조회하기 버튼을 선택하여 신고 내역을 확인합니다. 접수번호를 눌러 신고서 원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접수증 보기 버튼을 선택하여 접수증을 다시 볼 수 있으며 납부서 보기 버튼을 선택하여 납부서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. 신고 내역 조회 화면은 메인 화면, 신고 납부, 양도소득세, 양도소득세 신고 내역 조회 버튼을 선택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.